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제 조선족 중국 그 저기 그 부부인가 봐요. 근데 이제 어머님이 이렇게 신청한 건데 이제 딸내미 거예요. 딸내미가 지금 올해 스물 이십오 세인데 이름이 화소림이에요. 화소림. 그러니까 조금 어렵죠? 우리나라 말보다 화소림. 자, 소림이, 예, 소림이라고 그러죠. 뭐 나이가 아직 어리니까. 어, 어, 소림씨. 자, 화소림씨 사주가 을해년 병신월 계사일 정사시에 태어났어요. 그 주인공은 요 계수죠. 계수. 그럼 수를 도와주는 금이 어머니야, 인성이야. 금, 여기 금이 하나 있죠, 여기요? 인성이요? 여기 어머니야. 나머지는 나와 같은 토가 여기 하나 있죠. 그럼 자, 나랑 같은 편이 일간, 신금, 해수 여덟 글자 중에서 요렇게 세 글자만 내 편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우리가 신약하다고 그래요. 내 기운이 약해. 다른 것보다. 이렇게 약할 때는 기운이 어떤 기운이 와냐면 지금 자, 여기 금기운이 없잖아요. 금기운 하나밖에 없죠. 작죠. 자, 금기운하고 그 다음에 수기운이 많이 와야 돼. 왜냐하면 내 기운이 지금 약하니까. 요 두 가지가 금수가 와야지 이 사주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 지장간에 보면은 이제 금이, 금이 지금 하나, 둘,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 여기 드러나 있는 게 하나 있고, 그러면 이제 금이 세 글자가 되죠. 그럼 지장간에 있는 경우는 조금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돼. 일단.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이 어머니라고 보면은 엄마가 지금 하나, 둘, 셋 있잖아요. 요런 경우는 어머니 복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사주에서는 이게 마-, 세 가지 이상이 되면은 이게 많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어머니 잔소리가 심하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잔소리가 심하다, 간섭이 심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는 별로 안 좋겠죠. 그 아버지를 볼까요? 아버지. 아버지는 이제 재조체. 그러면 수극화요. 수극화, 수극화 되죠. 요 자체가 아버지야. 아버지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아버지 복도 없는 거죠. 세 명이나 되니까. 그럼 요 재가 이 돈도 되는 거예요. 돈.
이, 이 자체가 돈이 돼요. 그럼 이 돈이 나한테 돈이 들어오려면 내가 일하는 운이 있어야 돼. 요게 일하는 운이야. 두 개가. 갑목하고 을목이 일하는 운, 창의적인 거, 활동하는 행위, 돈 벌기 위한 어떤 노력하는 과정, 그 과정 결과가 이렇게 돈으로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일하는 기운이 두 개 있고 그 결과가 이렇게 세 개 있잖아요. 비슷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분은 노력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은 된다는 거예요. 단 계수일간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지금 어, 금이, 금이 하나 있죠. 그죠? 나와 같은 기운이 수가 하나 있죠. 요렇게 해서는 약하다는 거예요. 여덟 글자 중에서 세 글자가 내 기운이라고 조금 약하다는 거예요. 약하니까 나를, 어, 나를 도와주는 금, 금이 더 오든지 수가 더 오든지 해요. 이 사주에서는. 그 다음에 이 사주의 특징이, 자, 여기 목이 두 개, 화가 세 개, 토가 있어요, 없어요? 이 사주 여기에. 토가 지금 없잖아요. 그러니까 토가 반드시 와야 돼, 이 사주에서는. 지금 여기에는 지금 문제가. 자, 여기에 지장간에 목, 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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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토가 이렇게 있는데, 이 기운이 좀 약하다는 거야, 지장가 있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야, 이렇게 토가 있는 자체가. 그러니까 오행이 다 있어야 뭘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육친적으로. 자, 오행이 다 있어야 아버지, 엄마, 형제, 돈, 배우자, 자식, 이게 다 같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오행이 다 있어요. 오행이 없다는 건 그 중에서 어떤 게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좋을 리가 없죠. 그래서 이 사주가 좀 급한 게 금수가 오면 좋다는 금수. 근데 대, 대운에서 보면은 이십, 스물세 살까지, 스물두 살까지가 금운이 오고 스물셋에서 오십이 세까지 수가 와요. 그러니까 운이 참 좋게 흐르는 거예요. 이런 사주는. 금수가 나한테 필요한 게 지금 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사주가 운이 좋게 흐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름을 보면은 화소림인데, 일단 자원오행을 보면은 이 사주에서 금이나 수가 와야 좋다고 그랬죠. 근데 성씨가 화인데 자원오행이 수예요. 이건 우리가, 이거는 우리가 고칠 수가 없어요. 성씨니까. 그 다음에 소는 목, 림도, 림은 수야. 그러니까 수는 여기 맞, 이렇게 맞아요. 수 하나. 근데 요 목은 사주에 목이 있으니까 이 말고 이게 지금 여기가 토가 하나 와야 된다는 거야. 왜 토가 와야 되냐면 이 원국에 지금 토가 하나도 없어요. 드러나 있는 게. 예? 토는 뭐냐? 이 사주에서 남편이야, 남편.
이 사람이 지금 남편이 없다는 거예요. 드러, 드러나 있는 남편이. 근데 숨어있는 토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있죠. 그렇게 되면 이 여자가 남자가 이렇게 많은 걸 관살혼잡이라고 그래요. 관이 너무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남자도 만나고 저 남자도 만나고 이 번갈아 만날 수가 있겠죠. 그럼 이성 간의 어떤 게 좀 문란할 수가 있다는 거야. 이런 여자는 잘못하면은. 드러나 있는 남자는 없는데 숨어있는 남자가 네 명 있다고 한번 가정해보자고. 일주일에 두 번씩 만나면 되잖아. 한 번씩 돌아가면서. 그건 그게 좋은 현상이 아니야. 실제로. 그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자원오행에서 아쉬운 거는 요 토, 에, 목이 아니고 토가 왔으면 좋다는 거야, 이런 때는. 그러면 이제 소림이다. 이 화소림 이렇게 부를 때 발음 오행이 좋은지 나쁜지를 이제 구분해야 되는데, 요 화는 이응이니까 우리가 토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요 소는 지읒이니까 금, 요거 림이니까 리을이니까 화야, 화. 그러면 자, 토생금 여기까지 좋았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화극금이 돼. 이렇게 금, 극하는 게 있으면 발음 모양이 매끄럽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거는 발음 모양은 X예요. 발음 모양 X. 요건 잘못된 거야. 근데 음양을 보면은 자, 여자니까 짝수죠. 요, 요 활, 팔이 짝수죠. 자, 하나 있고 두 글자는 양이 돼야 돼. 십칠은 홀수죠. 십육은.
음, 짝수.
그러면 짝수가 너무 많잖아. 홀수 하나고. 이런 경우는 조화가 안 맞은 경우예요. 그러니까 음양 조화와 발음은 안 맞은 이름, 이름 형태가 이런, 이렇게 좀 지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름이 잘 지어져 있는 건 아니죠? 틀이. 그럼 여기에 이제 선천수가 이렇게 있는데 팔, 십칠, 십육 이렇게 있는데 이 선천수에서 요 팔은 어머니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어머니가 여기 지금 빨간 걸로 이렇게 별표 표시했죠? 요렇게 표시했다는 여기 이제 공망이에요. 요, 요, 요 공망이 공망. 그러니까 어머니가 공망이라는 건 어머니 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사주에서도 아까 설명했죠? 어머니가 나를 생겨주는 어머니가 여기 신금 있고 경금 있고 여기 또 경금 있죠. 이렇게 됐을 땐 엄마가 많다는 건 내가 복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엄마가 잔소리하고 간섭이 심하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요, 자, 요 자리는 아버지 자리예요. 아버지는 요건 스스로 공망이에요. 스스로 공망. 구하고 십은 공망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부모 둘 다 공망이라는 건 쉽게 설명하면 부모 덕이 없다. 그렇게 그 말이에요. 어.
그 다음에 십칠 획은 이제 여자니까 자매 자리인데, 자매 자리에 언니가 됐던 여동생이 됐던 자녀복은 없다. 아, 아니야, 저기, 자매복. 형제복은 없다. 왜? 이게 공망으로 돼 있으니까. 요 칠이 여기 공, 공망돼 있잖아. 그죠? 자, 십육 획은 연인궁인데, 이 십육 획이 연인궁이 있다는 건 이게 이제 합이 많다는 거야. 합. 사람이 합이 많으면 정이 많은 거야. 정이 많다는 건 옛날, 옛날로 치면 선비들. 이런 사람들은 남이 뭔가를 부탁하면 이렇게 박절하게 이렇게 거절을 못해. 거절을. 그럼 결국 그게 뭐야? 현대사에서는 사기를 당하는 거야. 그런 이런 경우는 아마 이, 이, 이 소림 씨가 남자친구가 너 사랑해, 좋아해, 나 하루라도 못 보면 보고 싶어, 이렇게 해서 그런 얘기를 하면 본인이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잘못하면 남자로 인해서 어떤 음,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십육 획 있으면. 자, 요 십칠 획은 이제 사회생활인데, 이게 사회생활이 공망이 돼버리면 인간관계라든가 직장이라든가 뭔가 모든 일이 잘 안 이루어진다고 봐야 돼. 사회생활이 공망이면. 그래서 현대사회에서는 이게 공망이 되면 아주 안 좋아요. 그럼 이 사람은 직장이 없다는 얘기죠. 쉽게 해서 여기서 관이 직장이라고 했죠. 관. 관인데 토가 없잖아요. 사주에. 숨어 있는 건 있는데 토가 없죠. 자, 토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많으면은, 토가 많으면 직장을 이렇게 직장을 여기 다니다, 여기 다니다, 여기 다니다, 여기 다니다 이렇게 옮겨 다닌다는 거야. 그러니까 제대로 된 직장을 꾸준히 못 다닌다는 거야. 그럼 결국은 직장 전변이 심하고 남자도 잘못하면 바꾼다는 거예요. 이, 이런 사주를 우리가 배우자를 바꾸는 상이라고 그래요. 음, 왜 남자가 이렇게 쭉 서 있잖아, 이렇게. 그죠? 그것도 숨어서 서 있어. 그러니까 여자가 여기 꼬시기가 얼마나 좋아. 남들이 모르잖아. 이 여자하고 사귈 때 얘들은 몰라. 왜? 숨어 있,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좋은 현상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 직장이 이렇게 많다고 보면은 직장을 몇 군데 다녀야 돼, 지금. 네 군데 다녀야 돼. 쉽게 설명하면. 그러니까 남자복하고 직장운이 안 좋다. 여기 딱 나오잖아. 십칠 획, 사회, 사회, 여기 요 자리가. 공망이 걸렸잖아. 그러니까 안 좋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자, 요 이십오 획은 요거는 이제 자기 자리야. 즉, 화소림씨 본인 자리야. 이것을 저기 사주에서 얘기하면 요 일간과 똑같아. 요 자리가. 이십오가 있다는 거는 이십오 수는 이게 굉장히 상당히 총명한 거야. 안단위 박사, 만물 박사라 그래요, 우리가. 그럼 안단위 박사, 만물 박사면은 여자가 만물 박사면 여기 신랑은 어떻게 돼요? 결혼하면.
음, 광고가.
약간 꿀리죠?
네.
그럼 시어머니가 볼 때 신랑이 남편이 불쌍하죠. 아들이니까. 그래서 이런, 이런 경우는 고부간의 갈등이 생긴다는 거야. 어머니가 어쩌다 오면 어머니 자꾸 잔소리해. 얘야, 애비 그 좀 저 어깨 처져 있다. 애비 좀 이렇게 좀 잘 좀, 좀 사랑 좀 해줘라. 이렇게 말은 그렇게 하는데 듣기 싫잖아. 음. 그럼 이렇게 자, 잘난 며느리는 어떻게 돼? 꼬박꼬박 또 대꾸해. 며느리, 엄마한테. 어머니 그게 아니고요. 우리, 아, 저기, 저기, 우리 저 애비는요. 공부를 안 해요. 뭐 하나 해도 도저히. 그러니까 아는 게 없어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뭐라 할 말도 없어, 어머니가. 그, 그러니까 자꾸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고부간의 갈등. 그 다음에 이 삼십삼 수는, 여자가 삼십삼 수는 극부수라고 해서 남편을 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남자 없죠? 이름에서 남자가 못 산다니까, 이렇게 되면. 극을 하잖아. 그 만나는 순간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이십사 획은 요, 이제, 여기 이제 배우자 자리인데, 배, 남자는 이, 남자가 이 자수성가할 사람이 들어오긴 들어와요. 어, 그런데 상당히 남자가 좋은 남자야. 그런데 이 여자한테 부대껴 가지고 아마 내가 볼 때 살기가 힘들어. 이십사 획이면. 응? 이런 사람이. 자수성가형인데, 이십사 획은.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일 획은 여기 이제 말년이고 자식 자리예요. 요건 장사는 잘하는 수야. 그러니까 이 여자가 능력이 있다는 거야. 한마디로. 안다니 박사, 만물 박사고, 남자를 극한다는 건 상관이 발달됐다는 거야. 상관을 내가 뭐라 그랬어? 내 표현력, 일하는 능력. 그리고 남자가 살림하는 게 딱 좋아, 이 사주는 지금. 음. 그 요즘은 괜찮아. 남자가 그냥 착, 이렇게 뭐, 꼼꼼하고 알뜰하고 그러면 살림하는 게 나아. 이런 여자는 살림을 못해. 활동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여장부로 나온다, 여장부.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이제 집에서 살림 못하지. 여보, 저거 저기, 그 빨래 좀 삶아놓고, 건, 저 널어가지고 잘 좀 개놔. 나 오늘 직장 갔다 올 테니까. 그러면 여기 문, 문 앞에 서갖고 어떻게 돼? 어, 수고해, 당신. <laughs> 그러고 들어와야 돼. 그러니까 딱 그런 거야. 요렇게 되면 전업주부를 남자가 하는 게 낫다는 거야. 이 틀로 하면은. 뭔지 알죠? 음. 이게 이 엄마가 이걸 왜 물어봤냐면, 이 딸내미가 보통 내기가 아니라는 거야, 집에서도. 얼마나 엄마한테 잔소리하고 뭘 자꾸 말하는지 <laughs> 시끌시끌하다는 거야, 집에서도. 어.
직장 갔다 하면 잔소리 한다는 거야, 집에서도. 그럴 수밖에 없어, 이런 사람은 바로 이게. 딱, 요 삼십삼 같은 경우는 이제 상관, 상관격이라 해서 남자한테 말을 많이 한다는 거야. 이걸 우리가 극부수라고 그래. 극부수란 말은 남자를 극한다는 거야. 예. 그러니까 뭐, 이 어떻게 돼? 이름처럼 똑같, 이 사주처럼 이름이 그대로 지어져 있죠? 어, 그러니까 이, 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이름을 개명하라고 제가 이제 말을 하고 싶진 않아. 왜냐면 이렇게 개성이 뚜렷한 사람들은 이, 이대로 타고난 대로 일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이 오히려 가정이 편안해. 남자가 집에서 일하고, 어, 그게 훨씬 편해. 이런 사주는. 음. 아시겠죠? 대충 느낌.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화, 어, 조선족인데 이름이 화소림 씨예요. 화소림 씨가 이제 스물다섯인데 사주에도 보면 남자하고 직장운이 없는데 이름에서도 보면 남자가 견딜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일 수 같은 경우는 이제 대장, 여장부거든. 삼십삼 수는 극부수고 이십오 수는 안단위 박사고, 여자가 상당히 똑똑하고 적극적이고 능동적이야. 그 이런 사람 밖에 나가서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아시겠죠? 어, 그래서 오늘은, 어, 화소림 씨에 대해서 사주도 분석하고 이름도 이렇게 감명을 해봤습니다. 바쁘신 시간 동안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